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처음 어려운 말씀, 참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에 결단하고 행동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놀랍게 일어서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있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약속의 땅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거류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라는 문장이 여러분 되게 이상한 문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으로 이름을 가르쳐 주시지는 않으셨지만 하나님이 결국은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겠다는 땅은 약속의 땅이라고 불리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가는 길도 뭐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를 축복하시고 그를 인도하셔서 결국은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상한 부분이 이거예요. 여러분, 약속의 땅에 갔으면 이 약속은 무슨 약속이냐면 땅을 주는 약속이거든요. 그러면 그 땅에 갔으면 이제 뭐가 돼야 됩니까? 땅이 내 거로 등기가 돼야 되는. 여러분, 등기가 돼요. 이렇게 동사무소 가서 떼보면 땅 주인에 아브라함이라고 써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구절에 보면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외국인이 우리나라 와서 사는 것처럼 약속의 땅에서 거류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거류라는 말은 언제 쓰는 단어냐면 주인이 사는 게 아니라 객이 와서 잠시 머무는 생활을 거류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지금 보면 약속의 땅에 도착했는데 약속의 땅에서 마치 손님이 와서 잠시 사는 것처럼 살았다 이 말입니다. 안 이상하세요? 저만 이상합니까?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약속의 땅에 갔으면 그 약속의 땅이 내 거라고 땅 문서에 도장이 찍혀야죠. 등기등본이 돼야죠. 그래서 내가 땅을 일구고 집도 짓고 성도 이루고 아브라함이 가족들도 많이 데려갔는데 그 사람들 데리고 자기한테 합류한 사람들까지 해서 한 마을을 이루고 떵떵거리고 살아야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약속의 땅에서 이방 사람처럼 외국인처럼 잠시 머무는 사람처럼 그 땅에 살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에 갔더니 그 땅이 비어 있지가 않았습니다. 마치 뭐랑 똑같습니까 여러분? 이사해가지고 복덕방에 알아보고 갔는데 제가 갔더니 사람이 살고 있는 거예요. 요즘은 가끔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잘 안 알아보면 사람이 살고 있는 거예요.